만들기와 꾸미기.
자, 오늘은 이렇게 커다란 딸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실제로도 이렇게 커다란 딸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먼저 이렇게 딸기처럼 빨간색 종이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겠습니다. 가운데를 한번 접어주고 양옆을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완성되죠. 윗부분도 같이 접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양옆을 살짝씩만 접어넣어서 딸기의 모양을 완성시켜주겠습니다. 아래쪽 부분도 너무 각지지 않게 살짝씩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뒤집으면 딸기 모양 완성! 그리고 신선한 딸기에 항상 붙어있는 초록색 꼭지를 한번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주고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윗부분을 내려주면 딸기 꼭지도 완성! 그 다음 이렇게 딸기와 꼭지를 붙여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노란색 펜을 이용해서 딸기의 씨를 그려주면 거대한 딸기 완성! 실제로 이런 딸기가 있으면 정말 매일 먹고 싶겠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